상엔 연인들의 사랑을 방해하는 여러 요소들이 있겠지만 해피 때문에 첫사랑도 마음대로 해보지 못한 한 소녀가 있습니다. 색소 피부 건조증이란 희귀병으로 늘 어둠이 친숙했던 소녀와 그녀의 삶에 한 줄기 빛처럼 찾아온 소년의 특별한 로맨스를 그린 영화 미드나잇 선입니다. Hey, I'm Katie Price. I have a severe sensitivity to sunlight. If the sun hits my skin, I could die. 색소 피부 건조증이란 희귀 질환을 앓고 있는 KT. 낮엔 집밖을나가본 적이 없죠. u 10년 동안 창문을 통해 짝사랑을 키워온 그녀. 매일 밤 버스킹을 하던 기차역으로. 그녀의 짝사랑이 나타납니다. Charlie, 두 사람은 함께 시간을 보냈는데요 케이티의 노래를 좋아하던 찰리는 버스킹을 해보라 제안하죠. 찰리의 응원 속에 케이티가 용기를 내고 진짜 잘될 것만 같은 두 사람.

평생을 병 때문에 누구와도 가깝게 지내지 못했던 그녀. This isn't something you can just not tell me. I'm so sorry. 사랑을 잃게 될까 두려웠지만 찰리는 그녀의 불안한 마음을 잡아줍니다. 어둠이 내리면 시작되는 연인의 한밤 로맨스를 그린 영화. 일본 영화 태양의 노래가 원작인 작품인데요. 희귀병을 소재로 애틋한 사랑을 그려낸 작품. 아놀드 슈왈제네고의 아들이 완벽남 피터를 연기하는데요. I out his life by Katie her life. 강철 같은 아버지와는 다른 훈훈한 매력을 가진 그와 함께 배우 벨라손이 연기력과 가창력을 모두 보여주는 작품. 떠오르는 두 신의 스 타의 풋풋한 로맨스가 기다립니다. I But we're not the couple who doesn't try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닌 포기할 수 없기에 사랑하겠다는 두 연인 둘의 앞날엔 밝은 빛이 기다리고 있을까요?